제가 울산 와서 태화강을 온 이유는 더 가까이 오세요. 괜찮아요. 말씀들 들으시라고.
그리고 가까이 오시면 되겠.
태화강에 강바람을 실어 온 게 아니고 인간이 자연을 이렇게 완전히 죽일 수도 있고 이렇게 태화강 같이 죽은 강을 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태화강 오랫동안 친환경 하천 정화 사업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 송어, 각종 물고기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에는 까마귀라 그러죠. 철새들이 대거 태화강으로 몰려와요. 이제 뭐 백조들도 오고. 그런데 이 태화강을 우리가 보고 이게 사람하고 이게 환경하고가 어떻게 어울릴 수 있는가. 또 사람이 환경을 버리면 그 피해는 전부 다 인간한테로 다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울산을 가로지르고 있는 이 태화강이 친환경 생태의 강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태화강의 성공 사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태화강의 성공 사례가. 그래서 도심 중간에 이렇게 강이, 죽은 강이 생명의 강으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이제 강의 생명체들도 많이 살고, 또 새들도, 철새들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만큼 인간이 하기에 따라서 자연이 인간한테 가장 귀중한 존재가 될 수도 있지만은 한편으로 봐서는 자연이 재앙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공기를 이렇게 항상 접하는 공기니까 중요한 걸 모르잖아요. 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도 태화강이 이렇게 친환경 생태강으로 된 거는 완전히 죽었었어요. 태화강 자체가. 썩은 물이 흐르고 산업화의 폐해라는 거죠. 산업화하면은 아무튼 오염되고 그 오염된 상황에서 울산 시민들이 고통을 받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하천 정비 사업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태화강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생태가 잘 보존된 그러한 훌륭한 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태화강을 많이 찾아오거든요.
그것은 한편으로 보면은 이런 인간이 자연과 어떻게 어울리는가, 또 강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대도시마다 한강, 서울에는 한강이 있고 또 울산에 태화강이 있고 대구는 대도심에 낙동강 금호강이 있듯이 이렇게 친환경적인 자연을 아끼고 자연이 우리하고 함께 해야 된다는 그 진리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태화강의 생태 강으로서의 성공한 사례들을 벤치마킹해서 자연과 함께 인간이 살아야 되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다는 또 우리 미래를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자연은 항상 우리가 보존하고 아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무거운 주제잖아요. 울산시장 선거 부정선거 문제, 또 권력기관의 선거 개입 문제, 또 코로나 관련해서 시장이 상인들이 어려운 그러한 시장 상인들을 위한 그러한 우리 75차 장보기 행사, 또 우리가 좀 있으면 현대자동차 가서 민주노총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민주노총 해체라든지 정년 연장 반대 이러한 주제를 하지만, 오늘 이렇게 굉장히 태화강, 여러분도 보다시피 태화강이 굉장히 맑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태화강 강가를 다니면서 산책을 하고 또 나름대로 자연을 즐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지도자나 국가 정권은 자연을 어떻게 잘 친환경적으로 하느냐, 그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울산에 사시는 분들이 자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움을 느끼는 게 이 태화강입니다. 태화강이 이렇게 성공한 케이스에 생태강으로 성공을 했다는 걸 알고 있고, 또 하나는 관광이, 울산 방어진은 과거에 고래를 많이 잡는 곳 이런데, 이제 우리 동해안에 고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래 떼들이 있고 이런데, 이제 이 고래에 대한 환경들을 좀 만들어줘서 울산에 고래들이 찾아와서 지금 울산 고래 전망대가 있잖아요. 거기에 토크를 만들어 놨다고. 그 안에 고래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질 못하는 거예요.
음,
왜냐면 환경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이제 울산 시민들의 로망, 생각은 그 울산 고래 전망대에서 고래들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이 자연을 잘 이용하고 또 자연을 잘 보존하면은 다시 울산에 고래떼들이 시내 중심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토크가 다 바닷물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되고, 울산의 가장 큰 문제는 먹는 물입니다. 먹는 물. 지금 먹는 물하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용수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지 못해요. 결국은 그 물들이 낙동강 상류에서 끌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이 각 지방자치단체들끼리의 여러 가지 좀 생각이 좀 다른 게 있는데, 울산 시민들의 가장 큰 부분은 물입니다. 이 울산이 공업도시로 또 혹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득이 높은 그러한 도시지만은 아무튼 이 물 문제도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울산 시민들의 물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방법들도 좀 찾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태화강을 가자니까 태화강에 뭐 바람 쐬러 왔나 그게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한 생태 환경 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태화강에 오셔서 자연이 인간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도 있지만은 인간이 자연을 잘 관리하고 아껴 쓰면은 자연은 인간한테 굉장히 필요한 존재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태화강에 왔습니다. 오신 김에 오늘 태화강 날씨는 서울은 눈도 오고 그렇다는데 태화강은 봄날입니다. 그죠?
예, 봄입니다.
완전히 봄 햇살 맞는 것 같아요.
예, 와, 날 좋아요.
오늘 좋은 공기 많이 마시시고 오신 김에 담원 10분이라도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태화강의 깨끗한 환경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연과 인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아무리 발달을 하고 이 산업화 이후에 인간성이 많이 하지만 자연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자연의 섭리를. 그래서 우리가 한 번씩 자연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우리 후대들에 대한 환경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부동산 뭐 용지가 별로 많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녹지 막 풀잖아요. 그거 맞지 않습니다. 녹지는 우리 게 아니고요. 후대까지 계속 물려줘야 되는 건데 부동산 문제 터지니까 뭐 녹지도 풀고 또 뭐 군부대도 이전시키고 그 자리를 또 뭐 아파트 짓겠다 하고 그러는데 수도권은 근본적인 해결은요, 수도권 인구를 이동시켜야 되는 겁니다. 수도권 인구를 다 모아놓고 계속 집 짓고 집 짓고 하면은 결국은 수도권은 사람 때문에 망하고, 사람이 많아서 망하고, 지방은 사람이 없어서 망하는 그런 사태가 점점 되니까 여기에서 끊어야 돼요. 여기에서 수도권 인구 집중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인구 집중에 대한 피해를 여기서 끊어서 지방도 같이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지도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지도자가 해야 될 일. 우리나라에 큰 문제점이 많잖아요. 저출산, 고령화, 청년 일자리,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한 게 수도권 인구 집중, 지방경제 발전, 국토균형 발전, 이 부분도 대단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오늘 또 가시면은 울산에 갔더니 태화강이 너무 저녁 되면요, 여기 신문에 나오던 까마귀 떼가 철새야. 철새 까만 새떼가 막 다닌다고. 그 정도로 장관입니다. 노을이 질 때. 그래서 울산을 찾아보면은 그러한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울산에 그 암각화라고 있어요. 암각화. 고래가 그려져 있는 그 암각화 물에 잠겼다가 빠졌다가 물에 잠겼다가 빠졌다 하는데, 제가 사실은 제안을 많이 했죠. 막으면 됩니다. 막으면. 당분간은 물이 제대로 공급이 될 때까지는 앞으로 벽을 쳐서 거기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고, 이제 용수라든지 물 환경이 거기서 계속 물을 빼기 때문에 그래. 물이 어느 정도 울산 물이 해결되면은 그때는 낮춰도 됩니다. 낮추면은 정말 수백 마리의 고래가 그려져 있는 그 선사시대의 그 암각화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길도 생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을 갈 때마다 그냥 우리 공화당은 아무튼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정당이지만은 한편으로 봐서 지역 가면은 아, 이 지역의 중요한 이슈가 뭔가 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태화강에서 자연과 인간에 대한 5분 강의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